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첩과 부정선거 사범을 수사하는 공안검사 출신인 황교안 부방대 총괄대표가 자신에게 사일공 총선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기 위한 특별검사를 맡긴다면 삼 개월 내에 모든 진상을 규명할 수 있다고 공개적으로 천명했습니다. 그는 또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한 대법관 전원과 전국의 고등법원장 및 지방법원장 전원 등 현직 고위법관 삼십팔 명에게 범죄집단 선관위를 사법부가 비호하지 말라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한편 종합일간지 아시아투데이는 꼭 풀어야 할 부정선거 의혹, 특검 적극 검토해야 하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부정선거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 황 대표가 제안한 특검을 윤석열 대통령이 적극 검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공안검사를 거쳐 법무장관과 국무총리, 자유한국당 대표 등을 지낸 황교안 부방대 대표는 최근 아시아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부정선거를 밝히려면 검찰과 경찰이 나서야 하는데 정치권의 눈치만 보고 있다면서 사일공 총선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특별검사를 내게 맡긴다면 삼 개월 내에 규명해낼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직접 수사를 지시하거나 그게 어렵다면 나를 특검으로 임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면서 나는 과거 부정선거 사범 수사를 한 경험이 많다. 다른 누구보다 부정선거 수사에 있어서 비교 우위에 있기에 이를 토대로 수사를 하겠다는 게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황 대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에서 일명 일장기 투표지와 빳빳한 투표지 등 부정이 의심되는 투표용지가 다수 발견됐다면서 올해 사일공 총선에서도 이와 유사한 사례가 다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주목했습니다. 그는 지난 사일오 총선에선 투표관리관 도장의 인형이 문드러져 내용을 식별할 수 없는 일장기 투표지 등 수많은 부정투표지들이 나왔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올해 사일공 총선에서는 경기도 수원의 한 지역구 개표 과정에서 분류기를 거친 투표지는 심사집계부가 확인하는데 분류기에서 A 후보로 나왔던 게 심사집계부에서 B 후보로 바뀌는 사례가 빈번했다. 이는 선관위가 부정선거를 조장할 수 있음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중앙선관위가 아빠 찬스 등 채용 비리로 시끄러웠는데 과연 이들이 선거관리를 제대로 했을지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황 대표는 자신이 이끄는 부방대의 향후 계획과 관련해 해외 학자들에게 의뢰해 사일공 부정선거 관련 통계 분석을 실시하고 국민 피해 손해배상 집단소송을 위한 대국민 서명도 받을 예정이라면서 선관위 채용비리 피해자를 돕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부정선거의 법률적 정리를 위한 위헌법률 심판 청구 등 헌법소원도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황교안 대표가 최근 조희대 대법원장 등 현직 고위법관들에게 보낸 이례적인 공문입니다. 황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저는 제사십사 대 대한민국 국무총리로서 그리고 부정선거 부패방지대 총괄대표 황교안의 명의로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발송 대상은 대법원장을 비롯한 대법관들 전원, 전국 고등법원장들 전원, 그리고 지방법원장들 전원 등 삼십팔 명입니다. 공문의 제목은 사일공 총선 선거 무효소송 진행과 부정선거 증거보전 및 수사과정 영장 발부에서 공정한 재판 진행 협조 요청의 건입니다. 다시 말해 중앙선관위를 비롯하여 각급 선관위의 위원장들이 모두 대법관을 비롯한 각급 판사들인 만큼 국민적 분노의 대상이자 부정선거 범죄 집단으로 드러난 선관위를 법원이 같은 편이랍시고 비호하지 말라는 내용의 경고성 공문을 보낸 것입니다. 선관위 직원 채용 비리 사건, 국정원과 한국인터넷진흥원의 합동보안점검 결과 드러난 선관위의 투개표 조작 가능 선거 시스템, 그리고 지난 사일오 총선에 이어 사일공 총선에서 드러난 수많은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있으니 지금 법원이 사일공 선거 무효소송과 관련한 증거보전 신청이나 증거조사를 기각하는 것과 같은 짓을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경고성 공문을 보낸 것입니다. 법원이 더 이상 범죄 집단인 선관위와 연루되었다는 것을 자인하는 일을 하지 말고 더 이상 증거 은폐나 증거 인멸을 방조하는 일을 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황 대표는 이어서 아마도 대법원장을 비롯한 대법관들 전원과 전국 법원장들이 이런 내용의 공문을 받아보는 것은 건국 이래 최초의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양심도 저버리고 공명정대한 판결과는 정반대로 불의한 판결을 내리며 나라를 망가뜨린다면 이제 어찌하겠습니까? 라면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싸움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반드시 정의가 하늘을 울리는 날이 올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모두에 말씀드렸던 황교안 대표의 아시아투데이 인터뷰 내용, 즉 특검 관련 인터뷰와 관련해서 아시아투데이가 꼭 풀어야 할 부정선거 의혹, 특검 적극 검토해야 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서 화답했습니다. 아시아투데이는 사설에서 사 년 전 사 일오 총선에서 뿐만 아니라 금년에 치러진 사 일공 총선에도 부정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보수단체들의 부정선거 규탄 도심 집회가 이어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부정선거와의 싸움을 선포한 부정선거 부패방지대 부방대 대표를 맡고 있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사 일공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특별검사를 제안하면서 제게 맡긴다면 삼 개월 내에 규명해낼 수 있다고 밝혔다라고 사설을 시작했습니다. 사설은 이어서 총리까지 지냈지만 구국의 충정으로 특별검사를 맡아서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의혹을 말끔히 해소하겠다고 자청한 셈이다. 황 전 총리는 과거 부정선거 사범수사를 한 적이 많다. 다른 누구보다 부정선거 수사에 있어서 비교 우위가 있다면서 대통령이 수사를 직접 지시하거나 그게 어렵다면 나를 특검으로 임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했다라고 적었습니다. 아시아투데이 사설은 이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황 전 총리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에서 일명 일장기 투표지와 빳빳한 투표지 등 부정이 의심되는 투표용지가 다수 발견됐다고 한다. 또 올해 열린 사 일공 총선에서도 이와 유사한 사례가 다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주목했다. 일장기 투표지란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찍힌 모습이 뭉개져 누구 도장인지 식별할 수 없는 투표지를 말한다. 또 경기 수원의 한 지역구 개표 과정에선 분류기를 거친 투표지는 심사 집계부가 확인하는데 분류기에선 A 후보로 나왔던 게 심사 집계부에선 B 후보로 바뀌는 사례가 빈번했다고 한다. 선거란 평화적으로 정치 권력을 교체하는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적 제도인데 이런 사례가 빈번해서 부정선거 가능성이 의심된다면 이는 분명 그냥 흘려보낼 수 없는 문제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정선거가 자행되고 방치된 나라치고 망하지 않은 나라가 없다. 한치의 부정도 선거에서는 있어서는 절대 안 되는 이유다. 그런 만큼 정부는 마땅히 이런 의혹에 대해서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그 결과를 국민에게 밝혀야 한다. 아시아투데이 사설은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에 따르면 법무부 장관이 이해관계 충돌이나 공정성 등을 이유로 특별검사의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사건은 특별검사의 수사 대상이다. 선거부정수사도 그런 범주로 볼 수 있다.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적 의혹을 말끔히 털어내고 선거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황 전 총리가 제안한 특검을 적극 검토하기 바란다. 이렇게 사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황교안 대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의 여러 가지 의혹들, 재검표 과정을 통해서 드러났던 온갖 문제점들과 관련해서 이미 이 자신이 특검을 맡는다면 삼 개월 내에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의 전면적인 진상규명을 할 수 있다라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사 일공 총선과 관련해서도 역시 같은 그런 자신감을 표명한 것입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누가 뭐래도 한국에서 선거사범 수사에 있어서는 거의 최고 전문가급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선거부정 의혹과 관련한 특검을 실시한다면 그야말로 적격이라고 할 수 있는 법조인입니다. 이번에 황 전 총리가 밝힌 특검 관련 내용, 그리고 아시아투데이가 황 전 총리의 제안에 화답해서 사설로도 이 특검 문제를 적극 검토하라고 윤 대통령에게 촉구한 만큼 윤 대통령도 진지하게 이 같은 방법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